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나리의 친구들 팀을 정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팀은 이 둘이고요. 두 번째 팀은 얘네 둘입니다. 여러분은 어떤 팀이 뭔가 나리의 친구로 더 잘 어울릴 것 같나요? 댓글로 써주세요. 그리고 다른 친구 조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다 써주세요. 4명 다 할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은 뭘까요? 이번 건데 제가 생각이 안 나네. 일단 문 좀 닫고 올게요. 자, 일단 소음 차단했고요. 이제 만들어 봅시다. 무언가를. 일단은 정수기에 물을 받아줄 거예요. 정수기는 참고로 정수기는 3D 펜 거치대와 이런 소스통으로 만들었답니다. 그냥 합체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들 넣어줄게요. 아, 오늘 컨텐츠에 죽 만들어주기다. 됐고. 더 넣자. 아, 이 정도. 참고로 학교 갔다 오고 바로 지금 영상 찍은 거예요. 학원은 몇 시간 뒤에 있을 거니까. 그 다음에 가루를 좀 넣어줄게요. 와, 이거 전에 흘렸어갖고 지금 얼마나 멘붕이 왔었는지. 잘 안 섞일 것 같지만 일단은 넣어줍니다. 참고로 여기는 한국이 아니에요. 그래갖고 플레이콘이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섞어줘야 되는데 도구가 이게, 아, 그냥 이거 쓸게요. 으악. 이거 약간 소금 느낌으로 써야 되나? 찍으니까 소금 같네. 소금이랑 후추랑. 이 정도로 하고요. 이 카피바라랑 차원양이 작은 비켜봐. 자, 파란색으로 할게요.
됐다. 긴 영상도 만들어봤는데 어때요? 그런데 좀 길 것 같긴 한데 이런 영상인 것 치고는 너무 긴 것 같긴 한데 일단은 피드에 뜨면 봐주세요. 뒤집고 싶은데 와, 손가락으로 하고 싶다. 으악! 파란색이라서 다행이네요. 됐다. 저 이제 나리를 안 쳐줄 건데 의자. 아, 의자 사라졌어. 아, 저기 있다. 의자 닦고 올게요. 아, 뭐가 이렇게 많냐? 여기 있다. 아, 몰라. 그냥 이렇게 앉혀. 그 다음에 식탁이 저기 있는데 가져올게요. 나리가 먹기에는 이 숟가락이 너무 큰 것 같긴 한데. 아, 뭐 재료가 없으니까 일단 이걸로 먹일게요. 나리야, 배어 물어서 먹어. 자, 아, 오, 다시야. 됐다. 아, 잘 먹네요. 짜란. 또 아, 오, 다 먹었네요. 자, 이제 뭘 할까나. 벌써 5분 넘었네. 아, 학원 가기 싫어. 나리 물이나 먹을까요? 아, 정수기에 물을 받겠습니다. 마셔. 아, 이제 또 갖고 가야지. 아니면 이걸로 해야겠다. 아, 안 되네. 됐다. 자, 이제 물 마시.
아주 깨끗이 잘 비웠군. 일단 놔두고. 아, 영양제. 짜란, 나리 영양제거든요. 자, 됐다. 뭐 아무 의미 없는 영상이었지만 안녕히 계세요. 아우, 잠깐 손이 잘 안 보인다. 안녕.